청년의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팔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활기찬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로 본문의 핵심 구절입니다. 팔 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되, 구 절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이니이다. 무슨 말입니까? 궁중 내시 에벳멜렉이 시드기야 왕에게 하는 말입니다. 왕이여, 예레미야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를 구덩이에 빠뜨린 것은 악한 일입니다. 그가 죽게 되었으니 살려주옵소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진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며 그를 살려달라고 왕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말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을 것을 허락한 사람이 왕입니다. 왕의 결정에 반기를 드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했다 죽을 수도 있는 일인, 일인 것입니다. 즉 그는 지금 죽음을 각오하고 왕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말, 자신의 결정에 자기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이름의 뜻은 왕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왕의 내시로서 잘 어울리는 이름이지만 그에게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었습니다. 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그의 종입니다. 그 결과 그는 눈에 보이는 왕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더 큰 권위에 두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움을 알고도 예레미야를 구원하는 일을 왕에게 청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를 살려주옵소서, 제가 그를 건져내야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에벳멜렉의 모습이 어떻게 보입니까? 무언가를 위해 자신을 던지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최고의 것을 위해 자신을 던질 수만 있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가치 있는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에벳멜렉은 행복한 사람이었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런 에벳멜렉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던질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버릴 수 있을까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칠 절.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신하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죄인된 나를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를 위해 사는 인생은 복된 인생입니다. 주의 말씀을 지키다 그렇게 죽는 것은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예수님과 연결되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최고의 가치 삼아 나를 위해 죽으신 그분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벳멜렉은 주의 말씀을 위해 자기 자신을 던졌습니다. 주여, 우리의 인생의 참된 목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엄위하신 말씀과 연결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온전히 던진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 생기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온종일 주님과 함께 그렇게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